다미.
아이요.
언제 나올 거냐고. 응. 아이고, 잘했네.
다미.
응.
떨어진다.
0.81.
응. 어머, 쟤 울어. 응?
혼자 있다고.
응.
얼굴 좀 보여줘.
괜찮아요?
2점. 아까 얘 몇이라고? 2.81.
2.81.
얘가 이름이?
얘가 <laughs> 민건이 닮은 애네. <laughs> 아카, 아카.
응. 얘는 끝났고.
0.54.
응. 하지마, 하지마. 2.54.
얼굴.
응? 얘 여자 맞죠?
네. 언니.
여자가
언니.
주사도 잘 맞네. 응? 잘 맞네.
잘했어, 잘했어.
얼굴 좀 <laughs> 보여줘라. 아이고, 이쁘다.
응?
2.77.
엄마 닮은 애.
아니야, 엄마랑 조금 무늬가 달라.
응. 마지막, 마지막.
너무 잘 맞네.
우리 집 애기들은 다 참. 됐어?